자, 송이가 나오는 산, 어, 임대를 했는데요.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아, 요거는 송이는 아니죠. 어, 굽더더기. 굽더더기네요. 예, 벌레들이 있고. 자, 내가 조금 전에 요 밑에서 세 개 캔 거와 또 여기 이렇게 보면은, 자, 송이가 이렇게 송송송 올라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죠. 네. 아, 이제 아, 늦송이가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추석 전 뭐 백만 원, 백오십만 원을 호가하던 송이들이 이제는 좀 싼 가격으로 어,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열심히 다니면서 팔분 팔면은 이렇게 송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줄쳐놓은 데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. 큰일 납니다.